안녕하세요. 결혼 생활 이 년 만에 이혼하게 된 여자입니다. 저라고 잘한 건 없지만 그래도 사연 들으시는 분들이 저 대신에 그 사람들 욕 좀 시원하게 한번 해주신다면 제 마음이라도 혹시 조금이나마 후련해질까 싶어서 이렇게 사연 한번 적어봅니다. 저한테는 오빠가 한 명 있어요. 서른넷인데 아직도 장가를 못 간 오빠예요. 어려서부터 아들 소중히 하는 집안 분위기에 저는 사실 오빠랑은 사이가 썩 좋지 못했어요. 집안 형편이 어려운 상황인데도 하고 싶은 공부 다 해가며 집안의 지원을 싹 다 몰아받는 오빠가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학교 공부만 충실히 해도 좋은 대학 갈 수 있다는 말들이 무색하게 저는 학창시절에 그렇게 공부를 잘하는 편이 아니었어요. 나름 최선을 다해 공부했지만 서울에 있는 대학교는 꿈도 꿀 수 없었고 그나마도 합격한 지방국립대는 문턱도 밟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런 대학 나와서 뭐에 쓰냐고 헛돈 쓸 바에 돈이나 벌라는 부모님 덕분에 말이지요. 그래서 근처에 있는 전문대에 들어가게 되었고 졸업하고부터 근처에 있는 평범한 중소기업에 들어가서 경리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제가 취직을 하고 나서 우연찮게 남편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홀어머니 밑에서 자라온 남편도 집안 형편 때문에 대학을 가지 못한 상황이었지만 그래도 저처럼 어찌어찌 그 환경 이겨내고 열심히 사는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중고차 영업소에서 영업사원을 하던 남편과 저는 연애를 하게 되었고 별다른 문제 없이 만남을 이어오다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 이야기가 오가면서 시어머니께서 아들 장가갈 때를 위해 평생을 아끼고 모아온 돈이라고 하시면서 팔천만 원이 든 통장을 건네주셨습니다. 시어머니는 참 기품 있어 보였고 아들 자식이라고 하나 있는데 여태껏 공부 못 시켜준 게 한이라며 돌이켜보니 이 돈을 아들한테 투자했으면 좋았을 걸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후회만 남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와서 후회해봐야 늦었고 내 가진 거 전부 털어서라도 앞으로 아들 인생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며 자기는 혼자 알아서 살 길을 찾을 테니 이 돈은 신혼집구하는데 보태라고 하시더군요. 시어머니는 참 좋은 분 같았습니다. 그때는 이게 다 연기라는 걸 당연히 생각해 본 적이 없었지요. 지방 중소도시인지라 제가 모아놓은 돈, 전 남편이 모아놓은 돈에서 근처에 있는 재개발 소식이 있는 적당한 아파트를 구할 수 있었는데 전 남편은 그 집에는 들어가기 싫다고 하더라고요. 한동안은 맞벌이를 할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삐까번쩍한 집이 필요하지 않았는데 전 남편은 영업사원인 자기를 보는 눈이 많고 후배 양성도 해야 하기 때문에 허덕이며 사는 듯하게 보이면 이 바닥에서 올라오기 힘들다는 말을 꺼내며 신축 아파트에 살아야 한다며 노래를 부르더라고요. 그건 조금 아니지 않냐고 반대를 했는데 남편 말이 자기 수입은 자기가 파는 차 대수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기 때문에 영업사원으로 성공하려면 남들에게 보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저를 설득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남편이 원하던 신축 아파트에 월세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혼수와 예단 이야기가 오고 가는 과정에서도 남편은 남의 집에 사는데 혼수를 좋은 걸로 채울 필요가 뭐가 있냐면서 자기에게 투자를 하라는 식으로 말을 해왔습니다. 연식이 된 중고차지만 외제차부터 남편이 입을 정장에 명품 시계까지 하니 제가 모은 돈 가지고는 아무리 혼수를 적당한 걸로 구한다고 할지라도 한참 모자라더라고요. 친정 부모님께 손 벌리기 싫었지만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때쯤 오빠도 좋은 직장에 취직이 된 터라 웬일로 부모님께서 여태 희생만 해오고 고생했는데 결혼만큼은 모자라게 하지 말라고 하시며 이천만 원을 선뜻 지원해 주셨고요. 그런데 그러던 와중에 또 오빠와의 마찰이 있었습니다. 오빠는 일단 첫째인 자기를 두고 제가 먼저 결혼하게 된다는 사실부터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듯 보였고, 오빠 입장에서는 자기가 장가갈 때도 부모님 지원을 받아야 하는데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저한테 목돈이 들어갔을 때 만에 하나 자기가 지원을 받을 때 조금 모자랄 수도 있지 않겠냐는 말도 안 되는 이유로 반대를 해왔습니다. 오빠와는 한참을 싸웠죠. 당장 제가 결혼을 한 해 만에 하는 상황에서 아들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동안 집안의 지원이란 지원은 싹 다 받아왔으면서 끝까지 양보 못하는 모습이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도 이번만큼은 부모님이 제 편을 들어주셨습니다. 무조건 안 된다고 바득바득 우기는 오빠를 설득해 주시긴 했지만 그게 제 편을 들어주셨다기보다도 겨우 이천만 원인데 뭐 어떠냐 하는 식으로 무마해 주셨죠. 저는 결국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빠는 제 결혼식에조차 오지 않았고요. 아무튼 그렇게 어찌저찌 결혼식을 올리고 저는 전 남편과 살게 되었습니다. 오빠와는 결혼식 이후로는 거의 서로 없는 사람처럼 지내게 되었고 부모님께서 오빠를 설득해줄 때 이천만 원이면 싸게 먹히는 것 아니냐는 듯이 저를 보내버린 태도에 크게 실망해서 친정과도 거의 연을 끊듯 살아왔습니다. 명절이나 어버이날, 생신날에도 제가 일이 바쁘다는 핑계로 결혼한 내내 찾아뵌 적 한 번도 없었습니다. 결혼 생활은 연애할 때와는 다르게 행복하지만은 않았습니다. 남편 수입이 나쁜 편은 아니었어요. 결혼할 때 마련해준 외제차랑 명품 시계가 정말 도움이 되었던 건지 남편의 판매 실적은 나날이 좋아졌고 벌어다주는 돈도 연애하던 시절에 비해서도 훨씬 많아졌습니다. 없이 살아와서 그랬나 돈이 곧 행복의 척도이지 않겠냐고 생각했던 제가 참 바보 같았네요. 하루는 남편보다 먼저 퇴근해서 집에 들어왔는데 남편이 휴대폰을 두고 나갔더라고요. 그때쯤에 남편이 집에도 늦게 들어올 때가 잦았고 전화가 오면 베란다에 나가서 통화를 한다거나 영 미심쩍은 일들이 많았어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남편 휴대폰을 들여다봤습니다. 별다른 징후는 찾아낼 수 없었는데 충격적인 문자 하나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쯤 혹시나 해서 국민임대 아파트에 응모한 적이 있는데 당첨이 되었더라고요. 남편은 저한테 떨어졌다고 말했었거든요.
정말 손이 바들바들 떨리더라고요. 그날 퇴근한 남편 불러 세워서 이게 뭐냐고 따졌죠. 남편 하는 말이 계약 안 해도 불이익 없다는데 그게 뭐가 중요하다고 저를 무시하고 방으로 들어가려 하더라고요. 그게 중요한 거냐고, 왜 당첨 사실을 숨기고 나한테 거짓말을 했냐고 하니 오히려 저한테 불같이 화를 내더라고요. 그딴 데 가서 살고 싶지 않다고요. 지금도 똑같이 월세 내고 살고 있는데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똑같은 월세집에 가서 살려고 하느냐고요. 그런 데는 거지들만 가서 사는 데라고, 지금 방 세 개짜리 삐까번쩍한 데서 살고 있는데 뭐가 안타까워서 화를 내고 있냐고 하며 제가 이해가 안 된다고 하더군요. 결혼할 때도 말하지 않았냐고, 자기는 영업사원이고 자기 자신 자체가 브랜드여야 한다고요. 그런 집에서 살면 손님들은 물론 동료들까지 자기를 손가락질하며 우습게 볼 거 아니겠냐고. 영업일이 쉬워 보이냐고, 이 바닥에서 도태되면 바로 끝장나는 거라면서 뭘 알지도 못하면서 별것도 아닌 걸 가지고 죽자고 달려들고 있냐고 뭐라 뭐라 하더라고요. 처음으로 남편한테 욕짓거리를 하며 따졌어요. 대가리에 똥만 차서 뭐가 옳고 그른지도 파악이 안 되냐고, 그 집에 가면 지금 이 집에 묶여있는 보증금부터 매달 달달이 내고 있는 월세까지 아낄 수 있는 돈이 얼마인지나 아냐고. 허영심으로 대가리가 가득 차서 남들 보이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냐고 저도 지지 않고 뭐라 뭐라 했어요. 남편 말이 백 퍼센트 틀렸다고 볼 순 없지만 보증금으로 묶여있는 돈도 적은 돈이 아닌데다가 임대주택에 간다고 해도 말 그대로 임대이기 때문에 거기서 보증금 아끼고 월세 혜택 받으면서 저희는 그대로 무주택자로 있는 거기 때문에 돈이 충분히 더 모인 시점에 새로 청약을 응모할 수 있는데, 그러면 그때 가서는 이런 브랜드 아파트 월세가 아니라 자가로 살게 될 수도 있는 상황인데 당장 아파트 브랜드가 마음에 안 든다는 이유로 저도 어떻게든 돈 한 푼 더 벌어보겠다고 바득바득 회사 나가면서 일하고 세탁기도 좀 더 크고 좋은 걸로 바꾸고 싶은데도 참고 살고 있는 상황인데 남들이 자기 어떻게 보는지가 더 중요하다고 우겨대는 꼬라지를 보니까 용서가 되지 않더라고요. 남편은 제 말 딱 잘라서 끊고 됐고 따지고 보면 다 잘된 일이라고 억지로 거지소굴로 들어가서 살려는 제가 이해가 안 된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오히려 자기 때문에 이사비용 굳었으니 돈 번 거라고 하면서 어차피 지나간 거 되돌릴 수도 없는데 이걸 가지고 자꾸 말 꺼내서 뭐 하겠냐며 더 말하면 자기도 가만히 있지 않겠다고 성질을 부리고 방으로 들어가더군요. 정말 제 속이 시꺼멓게 타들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어떻게 한 방 먹여주고 싶었는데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동안도 사소한 일로 다투는 일이 있었으면 그날 저녁을 일부러 맵게 하거나 했었거든요.
이 인간이 매운 걸 하나도 못 먹어서요. 저도 맵게 먹어서 땀 한번 뻘뻘 흘리고 그걸로 스트레스 한번 풀거나 하는 식이었는데 이렇게 사소하게 복수한다고 풀릴 화가 아니라는 건 누구보다 제가 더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 뒤로부터는 남편과는 벙어리 냉가슴 앓듯이 냉전 상태로 있었어요. 남편이 먼저 화해의 제스처를 취하기는 했지만 제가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남편 말대로 이미 엎질러진 물인데 지난 일 가지고 제가 너무 오래 끄나 내가 이렇게 속이 좁은 사람이었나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 이번에 확실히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 앞으로도 이 멍청한 사람이 저 없이 또 말도 안 되는 결정을 내리지 않을까 하는 우려에 쉽게 받아주지 않고 있었어요. 매번 먼저 화해하자고 나서던 남편을 계속 무시하니 남편도 더 이상 저한테 화를 풀기 위해 나서는 일은 없었고 그렇게 서로 신경만 곤두세워가며 하루하루 보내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남편이 저에게는 말도 없이 집에 시어머니를 모시고 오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서 가까운 곳에 살기는 하셨지만 그동안 교류는 따로 없었거든요. 그러니 여기서 갑자기 시어머니의 등장은 의외라고 생각했습니다. 시어머니께서는 저희가 자주 찾아오는 것마저도 불편해하시던 분이었거든요. 신혼부부인데 둘이서 알콩달콩 재미지게 사는 게 최고지 않겠냐며 괜히 자기한테 신경 쓰다가 며느리가 부담감 느끼면 그 영향이 아들한테 바로 간다고 하시며 거리를 두시던 분이었거든요. 거기에 제가 친정부모님과 틀어진 상황을 알고 계셔서 그런지 너무 시댁에만 목매다는 것도 불공평하지 않냐며 온갖 쿨한 척은 다 하시며 스스로 깨어있는 시어머니 흉내내시던 분이었어요. 그런데 찾아와서 하시는 말씀은 여태껏 보여주신 모습과 결혼할 때 호언장담하신 부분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였습니다. 이제 여기 와서 살아야겠다고 대뜸 합가를 제안하시더군요. 아니, 제안하신다는 말도 아깝고 일방적으로 이제 자기가 살던 집 정리하고 들어와서 살 테니 준비해라 라는 말을 하셨어요. 어머님이 홀몸이시니 언젠가 모셔야 될 때가 오지 않을까 생각한 적도 있습니다. 그럼 뭐가 문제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생각도 못한 상황에서 그렇게 하겠다고 곧바로 정할 문제도 아니었고 무엇보다 어머님은 나이가 엄청 많으신 편이 아닌데다가 동네에 있는 식당이기는 하지만 제대로 월급 받고 일도 하고 계셨거든요. 그렇다고 살 곳이 없으신 것도 아니고 작은 빌라지만 본인 명의로 가지고 계셨거든요. 그런데 이제 와서 혼자 살기 적적하다 일하는 것도 이제 힘에 부치고 나도 남들처럼 아들 며느리 효도받으며 한번 살아보자 말을 하시더군요. 제 생각일랑 한번 물어보지 않으셨고 이건 거의 통보에 가까웠습니다. 어머님께 갑자기 왜 이러시냐 했더니 시어머니는 저한테 머리가 있으면 생각이라는 걸 해보라고 하시더군요.
둘이 사는데 이런 커다란 집에 뭐가 필요하냐고, 신혼생활 신축 아파트에서 이 년 했으면 충분히 한 거 아니지 않느냐며 저에게 호통을 치시더군요. 그러면서 저를 나무란다고 하는 말이 요즘 젊은 애들은 무슨 생각을 하면서 사는지 모르겠다고 저보고 씀씀이가 너무 해픈 것 아니냐 뭐라 하시더라고요. 결혼 전에 온갖 가지 똘망똘망한 척은 다 해서 믿고 맡겼더니 우리 아들이 사람들 비위장 맞추며 힘들게 벌어온 돈 허투루 써대면서 거덜내고 있는 것 같다며 본인이 합가를 하고 나면 우리들 돈 관리도 직접 해주시겠다며 그렇게 알라고 하시더라고요. 이 집에서 살자고 한 건 제가 아니고 남편이라고, 그리고 일전에 그 청약 당첨된 사실 숨기고 쓸데없이 월세로 돈 낭비하기로 정한 건 제가 아니라 어머님 아들이라고 따져 물었습니다. 남편이라는 놈이 중간에서 말을 어떻게 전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그날 사건을 이유로 저한테 앙심을 품고 시어머니에게 없는 말을 지어내서 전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좀처럼 제가 풀 생각을 하지 않으니 어디 한번 당해보란 듯이 합가를 하겠다는 이유로 시어머니를 꼬드긴 것이었죠. 이 집안의 남편과 제가 서로 대립을 하고 있으니 무조건적으로 자기 편을 들어줄 시어머니를 앞세워서 경제권도 빼앗고 결정권마저 다수결로 유리하게 이끌어가려고 하는 속내가 뻔히 보였습니다. 모신다고 못 모실 것도 없지만 이런 식으로 시어머니와 합가를 할 생각은 없었습니다. 모시게 된다면 정말 어머님께서 혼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때가 오면이라고 생각했다. 아직까지는 여력이 있으시지 않느냐. 집도 아직 월세이고 둘이서 자리 잡지도 못했는데 이렇게 오시면 곤란하다고 말씀을 드리니 자리 잡는다는 게 뭐냐고, 그거야말로 본인이 필요한 일 아니겠냐며 이유를 구구절절히 설명하시더군요. 어차피 이제 둘 사이에 아이가 생길 것이며 손주가 태어나면 자기가 집에서 봐주고 너네는 둘이 밖에 나가 돈만 벌어오면 되는 일인데 그게 뭐가 어렵냐고 하시더군요. 생각해보라고, 자기가 결혼할 때 돈을 보탠 이유가 뭔지도 한번 생각해보고 아무리 생각해도 이제는 남들처럼 효도받고 살 때가 아니겠냐며 자기 들어올 날 맞춰서 빈방이나 만들어 놓으라고 재차 통보하시고는 돌아가셨습니다. 남편도 대놓고 이제 와서 어쩔 건데 하는 식으로 킬킬대며 그렇게 됐으니까 그렇게 알라고만 하고 방으로 문쾅 닫고 들어가는데 혼자서 텅 빈 거실에 앉아있으니 가슴이 턱 막혀오더군요. 이 집에 묶여있는 보증금에도 제 돈은 하나도 안 들어가 있다고 애초에 결혼할 때 너가 해온 게 뭐가 있냐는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도 그럴 것이 제 돈은 남편 외제차며 시계, 얼마 안 되는 싸구려 혼수들밖에 없었으니까요. 답답한 마음에 혼자 밖으로 뛰쳐나갔는데 갈 곳이 없더라고요. 그나마 아직 고향에 남아있는 친구 집으로 피신을 했지만 친구도 가정이 있는 몸이니 하룻밤만 재워줄 수 있냐는 제 부탁에도 난색을 표하더라고요. 갑자기 생긴 상황에 마음이 불안하니 제대로 생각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 상황에 떠오르는 건 제가 스스로 등져버린 제 가족밖에 없었습니다.
그동안 안 보고 지낸다 몇 번을 다짐하며 연락 끊고 살아왔는데도 얼굴에 주름 하나까지 또렷하게 어머니 얼굴이 생각나더라고요. 그 길로 친정으로 향했습니다. 좋은 기억 하나 없다고 생각했는데 친정에 오니 그렇게 불안했던 마음이 순식간에 진정이 되는지 어머니도 근처에 살면서도 무소식으로 지내던 제가 뜬금없이 찾아오니 무슨 일인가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이렇게 찾아온 게 좋은 일로 찾아온 건 아닐 거라는 걸 대번에 눈치채셨는지 무슨 일이 있는 거냐고 저를 걱정해 주셨어요. 정말 그날은 엄마 품에 안겨서 어린애처럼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렇게 친정에서 일주일 정도 회사에 출근을 했어요. 옷가지며 뭐며 전부 다 집에 있으니 회사에 매일같이 똑같은 옷을 입고 출근하는 것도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회사의 사정을 설명해 월차를 내고 남편 출근한 시간에 옷가지 좀 챙기러 몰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게 뭔 일인지 짐 싸들고 오신다고 통보한 날보다 한참이나 이른 시기였는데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니 이미 시어머니는 벌써 방 하나에 짐까지 다 풀어놓고 떡하니 자기 집인 것 마냥 하고 계시더라고요. 아직 저는 오셔도 된다고 말한 적도 없는데 말이지요. 시어머니는 저를 보자마자 걱정 대신 비아냥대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도 안 돼서 다시 기어들어올 거 뭐하러 가출을 한 거냐고 말하면서요. 제가 속이 뜨끔해서 그랬던 건지 아니면 시어머니와 며느리라는 관계를 뺀다고 하더라도 어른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서지 못한 건지 아무 말도 못하고 짐도 챙기지 못하고 그냥 밖으로 나와버렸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친정어머니에게 이 사실을 말하니 어머니는 이대로는 안 되겠다고 하시며 잠시만 기다려보라 하시고는 짐을 한가득 싸더니 저를 데리고 우리 집으로 향했습니다. 다시 문을 열고 들어가니 시어머니는 제가 혼자 다시 온 건 줄 알았는지 여기가 어디라고 또 기어들어오냐고 소리지시다가 사돈인 친정엄마를 보고 흠칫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두 사람의 무지막지한 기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시어머니께서 사부인이 여기는 무슨 일로 오셨냐 먼저 말을 꺼내셨고 어머니는 한순간도 지지 않고 시어머니를 향해 늙음하게 적적하니 딸이랑 같이 살러 왔다는 대답을 하시더군요. 시어머니가 이건 무슨 말인가 하는 표정으로 벙쪄서 아무 말도 잇지 못하고 친정어머니만 쳐다보고 있는데 어머니가 이어서 말을 또 꺼내셨어요. 사부인께서도 아들하고 같이 살러 들어오신 거 아닌가요? 저도 같은 이유로 여기 와 있는 겁니다. 라고 말씀하시고는 시어머니가 짐을 풀어놓은 방으로 싸오신 짐을 풀기 시작하면서 시어머니 물건들을 밖으로 다 빼기 시작했습니다. 사부인은 혼자시니 작은 방 써도 되는 것 아닌가요? 하고 웃으시면서 말이에요.
그렇게 서로 눈치만 보던 두 사람의 언성이 점점 커지기 시작하더니 말싸움으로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한참 큰 소리가 오가며 실랑이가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현관문 비밀번호가 눌리는 소리가 나더니 남편이 들어왔어요. 남편은 상황 설명도 듣지도 않고 시어머니 옆으로 가서 자기 엄마 편을 들더군요. 저와 친정엄마가 시어머니를 머릿수로 압도하고 있다고 해도 남자인 남편이 와서 언성을 높이고 있으니 상황이 또 급변하기 시작했어요. 저희 쪽에서 이 집에 기여한 게 뭐가 있냐며 보증금도 자기들 돈이고 저보고 아무것도 없이 와서 이 집에 얹혀 사는 주제에 실질적인 가장이 결정한 일에 토를 단다고 생색을 내는 말에 갑자기 그동안 참아왔던 열이 확 오르더라고요. 저는 그 길로 옷방으로 쓰고 있던 작은 방으로 달려갔어요. 그리고 제가 결혼할 때 해준 명품 시계를 꺼내 바닥으로 던져서 아주 개박살을 내버렸습니다. 정장도 홀랑 꺼내서 가위로 다 잘라버렸어요. 따라 들어온 남편이 박살난 시계를 보더니 제 멱살을 잡더군요. 아무리 비싼 시계라지만 저와 함께한 시간이 얼마인데 시계 하나 박살난 걸 가지고 저러니 같이 지내온 시간이 다 무언가 싶었습니다. 제가 멱살을 잡혀있는 걸 보고 친정어머니도 눈이 뒤집혀서 남편에게 달려들었지만 남자 힘을 이겨낼 수가 있나요? 어머니는 곧장 내동댕이 쳐졌고 저는 머리채까지 잡혀 밖으로 끌려 나오는 와중에 또 한 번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니 연락을 받고 퇴근하고 곧장 이리로 오신 친정아버지였습니다. 혼자 오신 게 아니라 저랑 연을 끊은 오빠까지 데리고 오셨어요. 정말 의외였던 건 문이 열리고 나서 제가 남편한테 붙들려 있는 모습을 본 오빠가 앞뒤 사정 가리지 않고 그 길로 바로 남편한테 달려들었다는 거예요. 공부만 했던 샌님이 취미로 유도를 하던 남편을 이길 리는 만무하죠. 몇 번을 내동댕이 쳐지고 바닥에 넘어지는데도 오빠는 소리를 지르며 남편에게 악착같이 달려들었고 뒤늦게 합류한 친정아버지까지 가세하니 아무리 운동을 한 남편이라도 그 둘을 떨쳐낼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등지고 살았던 제 가족이 저를 위해 이렇게까지 해주는 모습을 보니 용기가 나더라고요. 두 사람 떼어내느라 헉헉대고 있는 남편 앞으로 다가가 뺨을 한 대 올려붙였습니다. 얼마나 세게 때렸는지 제 손이 다 아플 정도였어요. 저는 씩씩대면서 한 달에 백오십씩 월세로 버려가며 네 엄마 모시고 네 혼자 잘 먹고 잘 살라고 소리 질렀어요. 시어머니한테도 가출하고 기어들어온 게 아니라 내 물건 가져가려고 온 거라고 이혼할 거니까 아들한테 잔뜩 효도받으며 남은 여생 즐기라고 말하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나오는 길에 주차장에 서 있는 남편 차가 보이길래 구둣발로 몇 번 걷어차주고 나왔습니다. 별로 튼튼하지도 않은 차가 뭐가 그렇게 비싼 건지 흠집나고 유리 깨지는 건 국산차랑 똑같더라고요. 부모님도 부모님이지만 저를 엄청 싫어하는 줄만 알았던 오빠가 만신창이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니 눈물이 저절로 나오더라고요. 오빠 말로는 남편이 첫인상부터 좋지가 않아 그때는 나름 결혼을 말리고 싶던 마음에 그렇게 말을 했던 거라고 오해가 있다면 풀면 되지 않겠느냐며 저에게 그동안의 일을 사과해왔어요.
오빠가 다니는 회사 법무팀 인맥으로 솜씨 좋은 이혼 변호사를 소개받게 되었고 재판 과정에서 파탄의 원인이 된 남편에게 위자료를 청구받을 수 있었습니다. 혼인기간이 짧아 재산 분할이 안 된다는 말을 들었는데 제가 맞벌이하면서 벌어온 돈과 재산을 늘리기 위해 기여한 부분을 인정받아 아파트 보증금으로 묶여있는 돈과 저축한 금액의 삼십 퍼센트를 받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벌이가 늘었다 한들 외벌이로 브랜드 아파트의 월세와 외제차 유지비를 감당하기 힘들었는지 다시 시어머니가 살던 작은 빌라로 들어갔다고 하네요. 거기에 아내를 두들겨 팼다는 안 좋은 소문이 돌기 시작하더니 남편이 결혼 전에 말한 대로 남들 보는 눈이 있어서 그랬나 이 지역에서는 더 이상 장사하기 힘들 정도가 되어 결국 시어머니 혼자 살던 작은 빌라까지 정리해서 더 작은 지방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다는 소식까지 들었습니다. 정말 바람만 조금 불어도 날아갈 것 같은 샌님인 오빠가 남편에게 달려들었던 생각을 하면 아직도 고맙기도 하고 웃음도 나고 하네요. 남편은 말 그대로 남의 편이었을 뿐이고 오직 제 편을 들어주는 건 아무리 미워도 제 가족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아픈 과거 딛고 일어나 얼마 전에 새로운 직장을 구하게 되었고 이제 가족들과 함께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댓글로라도 제 전남편 욕이라도 한번 시원하게 해주시고 앞으로 저한테도 좋은 일과 좋은 만남이 있기를 바래주신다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이만 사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